쓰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. 뚜껑 딱 열어주고요. 안쪽에 속뚜껑이 있어요. 요것만 살짝 빼내신 다음에 이 안에 음식물을, 어머 이거 남아서 반찬 남은 거 탁탁 털고요. 라면 꼭 끓여달라면 이만큼씩 남기더라? 국물 있는 거 괜찮아요.
그냥 쑥.
다 버리시면 돼요.
음.
과일 껍질 마찬가지.
네네.
싹 버려주세요.
오, 편하다.
네, 그리고 딱 치워버리시고 봉투에 있던 거 있죠? 이것도 그냥 싹싹싹싹 해서 비워주시면 끝나요.
오.
여러분이 어렵게 복잡하게 하실 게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이 멈스 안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여러분께 이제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
네, 안쪽에 보시면은요, 멈스 안쪽 내부에서는 음식물 쓰레기하고 이 유산균들이요, 계속해서 섞이는 교반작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
신기하죠?
이렇게 섞이게 하는 모터 자체도요, 국산 모터예요. 얼마나 믿을 수가 있어요.
오.
거기에다가 이 유산균들이요, 안에 보시면은 작은 회색 집 안에 살고 있는데요. 음식물 쓰레기가 들어가자마자 안쪽에 있던 유산균들이 마구마구 나와서, 야, 맛있겠다, 냠냠, 쩝쩝, 이렇게 음식물을 먹어치우는 거예요.
근데 단순하게 여러분, 보통 여러분 생각하시는 게 어 그러면 그거 단순하게 뭐 갈아주는 거 아니에요? 분해하고 또 내가 손 대서 뭔가 치우고 복잡한 과정이 있는 거 아니에요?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그렇지 않죠.
그런 질문 제일 많이 받거든요.
네.
사실은요, 이 제품은요, 미생물이 직접 음식물을 소멸하는 방식입니다. 미생물이 음식물을 먹고 나면은 배변 활동 해요.
음.
음식물 먹고 난 뒤에 미생물도 응아하고 쉬합니다.
네.
그것이 바로 물하고 이산화탄소.
그렇죠.
얼마나 놀라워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네,
여러분은 그냥 넣고요. 끝이에요. 더 이상의 내가 뭐를 덜어내서 아무것도 없어요.
네.
그게 끝입니다.